자, 이번엔 종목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리가켐, 그리고 에프에스티, 에스앤에스텍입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보시면 더 보기가 있는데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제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어제 제가 이제 바이오 섹터들 오늘 이제 어제 기준으로 내일 일부 움직임들이 좀 나올 가능성 말씀을 드렸는데 간밤에 미국장에서 바이오 섹터들이 강했고요. 오늘 우리 증시 역시 강했습니다. 특히 이제 전반적으로 바이오 섹터들이 강세를 보였던 와중에 약간씩 수급을 빼앗기는 듯한 상황에서 ABL 바이오가 이제 에로 나오면서 일라이릴리와의 에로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바로 직행을 해버렸고, 그로 인해서 반도체 섹터로 수급이 확 들어오면서 시총 상위주들을 중심으로 해서 강한 상승세를 좀 만들어냈고 수급 흐름들 전반적으로 우호적인 모습들을 좀 보였던 하루였습니다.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 어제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이 추세 지지 라인과 가격대에서의 저항 라인, 지지 라인 50만 원 초반짜리 요게 지금 둘 다 겹쳐져 있는 상황이라서 내일은 이렇게 되면 보합보다도 조금 더 위에서 출발을 해서 상승 출발을 해서 위로 좀 당겨 올려줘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최소 52만 원 정도짜리 위로는 올라와줘야 한숨 정도는 돌릴 수 있을 것 같다. 그렇지 않으면 밑으로 눌릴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반등이 나와야 되는, 상승이 나와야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그냥 아예 갭으로 띄워서 출발을 해서 몸통을 강하게 만들면서 오늘 급등 마감을 했고요. 사상 최고가 부근으로 지금 다시 갖다 붙인 상황까지 만들었습니다. 상당히 긍정적인 그림을 만들었고요. 뭐 내일 당장 어떻게 될지는 뭐 며느리도 모르겠습니다. 뭐 모르지 않겠습니까? 그런 상황인데 일단 뭐 지금 이렇게 땡겨 올려진 부분에서 거래량까지 일단 어느 정도 수급도 들어온 상태, 이런 흐름을 감안해 본다라고 한다면 내일이 됐든 뭐 며칠 상간이 됐든 이거 뭐 위로 이제 올라가는 건 뭐 크게 어렵지 않은 것 같다. 일단 볼 수 있겠고요. 위로는 이제 제법 열리는 거죠. 제가 볼 때는 거의 뭐 지금 요게 지금 보이는 자리가 57만 9천 원 정도까지 지금 보이거든요. 요 지금 이제 차트상에서. 근데 요 차트 위에 제가 볼 때는 저항이 있어요. 하기 때문에 이거 위로 더 올라갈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졌다. 물론 길게 보시는 분들, 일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길게 보시는 분들은 이 구간이나 이 구간이나 이게 이 구간하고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똑같습니다.
길게 보시는 분들은 지금 이 구간이나 이 구간이나 왜 아직 갈 길 많이 남았으니까. 그렇잖아요. 이제 길게 보시는 분들은 그런 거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제 단기나 스윙을 기준으로 보시는 분들을 기준으로 보면 이제 단기적으로 보면 오늘도 좀 많이 올랐고, 이제 이 직전에 사상 최고가 부근 자리 여기서 또 한번 살짝 매물 나오면서 테스트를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본인의 그릇의 크기에 따라서 보면 될 것 같고, 스윙 정도라고 한다면 요거 돌파할 것 같거든요. 그럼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한다면 그러면 이제 올라가면 제가 볼 때는 요거 위에 이제 자리가 보이면 따로 또 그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보고요. 주봉은 좋지 않았던 그림에서 그냥 하루 만에 완전히 뒤집어 버렸죠. 지난주 윗꼬리를 지금 이번 주 아랫꼬리로 상쇄를 다 시켰고요. 이게 조금 더 좋은 그림이 되려면 몸통을 더 키워야 됩니다. 한 56만 원 근처까지 가서 이번 주 마감을 시킬 수 있으면 돌파 안 해도 되고요. 이번 주 한 56만 원 정도 근처까지 가서 마감을 하게 되면요. 다음 주 또는 다다음 주 안에 좀 더 제법 더 크게 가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윗자리 어딘가를 더 볼 수 있는 상황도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그 정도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번에는 리가켐입니다. 와. 이거 어제 제가 조금 애매하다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느냐를 봐야 된다. 14만 3천 원 전후 자리에서 21선 지지도 받은 상태고, 여기가 지지 라인이고, 해서 요 라인에서 지지 아랫꼬리를 좀 달긴 했는데 아랫꼬리가 길지 않아서 오늘 요거 지지 테스트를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고, 요 자리가 지지가 되면 다시 위로 올라갈 수 있지만 지지 여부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다.
시간의 종가 매매가 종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뭐 이거 갭으로 띄워서 출발한 다음에 오늘 폭등시켰죠. 폭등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상 최고가를 찍었고요. 이렇게 되면 지금 요거 요렇게 갔었을 때 나중에 위에서 이제 저항 자리를 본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기 어딘가에서 저항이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요것도 나중에 제가 또 위로 저항이 보이는 자리가 지금 여기서 더 이거보다 한참 더 위기 때문에 아직은 체크가 안 돼 있는데 나중에 이제 좀 더 올라와서 그 자리가 보이게 되면 위에 또 꺼드릴 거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오늘 바이오 섹터들 들어왔던 수급들 이게 모르겠습니다. 지금 최근 몇 달간 우리 증시가 연속성을 보이지 못했어요. 오늘 강세를 띄었던 섹터가 내일도 강세가 나오는 경우들이 잘 안 나왔습니다. 어제 반도체 섹터들 이틀 연속 상승 나온 게 정말 드물게 나온 거였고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거의 매일 올랐잖아요. 나머지는 그렇게 가지를 못했어요. 근데 오늘 그동안은 수급 쏠림, 그들만의 쏠림 리그 속에서 그런 상황들이 계속 나왔던 거고, 오늘 근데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시장에 영향을 안 주면서 조정을 했고요.
그 수급들이 시장 전반적으로 확산세를 보였습니다. 거의 뭐 올해 처음인 것 같아요. 이 정도의 확산세는. 그 정도로 확산세가 강하게 나타났는데 제가 봤을 때 만족스러울 정도의 상황은 물론 아닙니다. 이게 이제 중소형주들까지도 확 올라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거기까지는 아니니까 오늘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잖아요. 어쨌든 그런 상황인데 바이오 섹터들 오늘 수급이 들어왔던 돈이 들어왔던 부분을 감안해 보면 내일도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렇다면 얘는 내일도 움직임이 조금 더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내일 올라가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 시장 상황을 보면서 단기적으로 접근을 했다면 뭐 비중에 대한 고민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스윙 이상으로 보면요. 제가 볼 때는 요 라인 위로 올라가는 구간 어딘가에서 미팅하는 자리, 아니면 이제 나중에 제가 올라왔었을 때 자리를 하나 또 저항이 보이는 자리라고 생각되는 지점을 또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정도 자리 같으면 이제 스윙 기준으로 보면 이제 고민을 한번 해볼 수 있을 만한 자리는 될 것 같다. 뭐 요런 정도 일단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봉상으로도 결국 이거 지금 15만 7천 원짜리를 강하게 몸통으로 뚫었잖아요. 지금 거래량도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태고, 이렇게 되면 이거 뭐 추가적으로 더 열린 거죠. 이거는 뭐 일단 위에가 현재는 뚫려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는 일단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삼천당입니다. 아, 이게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이게 어제 제가 말씀드릴 때 알테오젠이나 리가켐보다 일단 먼저 돌리기 시작했다. 바닥 다지기가 먼저 시작됐다. 그러면 얘는 일단 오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내일, 그러니까 어제 기준으로 내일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다. 초반에 갭으로 뜨고 출발해서 분위기가 괜찮았단 말이죠. 했는데 이렇게까지 눌려버렸습니다. 여기까지 못 갔어요. 24만 원짜리까지 가지도 못했는데 음봉 마감했습니다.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인 건 맞고요. 이게 요즘 이제 이만큼 좀 어떤 이 매매하는 부분에 있어서 시장이 쉬운 시장만큼은 많은 아니다라는 걸 또 보여주는 한 예가 될 수 있기도 하겠죠. 분명히 다른 애들은 이제 거의 위험한 구간까지 간당간당한 거의 벼랑 끝까지 가서 거기서 강력하게 솟아 올라왔고, 얘는 이미 벼랑 끝에서 살짝 돌려가지고 아 이제부터 한숨 돌리고 이제부터 가면 돼 라고 하는 상황까지 만들어 놓고 요렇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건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렇다고 나쁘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뭐 내일 이후에 이게 눌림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내일도 아마 반도체 바이오 섹터들은 강세 흐름이 일부 조금 더 나타날, 종목에 따른 차별화가 나타날 수는 있겠습니다만 반등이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면 일단 위로는 24만 원까지는 일단 열려 있어요. 이제 스윙 기준으로 봤을 때 열려 있고, 그게 아니면 일단 지금 21만 원짜리에서 보면 24만 원까지는 꽤 괜찮은 폭이잖아요. 예, 그 정도인데 여기까지는 열려 있다. 만약 눌림이 나온다 하더라도 요 자리는 지지를 하지 않을까 일단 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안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오늘 저점은 찍은 걸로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가는 게. 내일 눌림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기서 눌림이 나오고 그 다음부터 이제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렇게 갈 수 있으면 요거 돌파도 가능해집니다. 그때는. 여기까지 안 내려오면. 일단 뭐 그런 정도 볼 수 있겠고요. 주봉상으로 놓고 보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주봉 몸통으로 지금 지난주 이 음봉 몸통, 윗꼬리 긴 음봉 몸통의 상당 부분을 좀 5분의 4 이상을 잡았잖아요. 내일 모레까지 해서 이틀 동안 요렇게 잡아주는 흐름 나와줄 수 있으면 뭐 한 23만 원대 중반 정도까지만 올라갈 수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 또 올라갑니다. 그때는. 일단 뭐 그런 정도의 상황도 보인다. 자, 그리고 이제 반도체 쪽으로 보면 오늘 조정이 나왔던 반도체. 뭐 일부 상승한 종목들도 있었습니다만 대체로 반도체 섹터들은 조정이 나왔다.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영향으로 볼 수 있겠고요. 오늘 에스앤에스텍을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은 일단은 지금 요 자리가 이탈됐잖아요. 56,500원에서 57,500원 사이의 자리가 이탈됐고 그리고 나서 그저께 이 53,400원짜리 지지 테스트를 하면서 지지 테스트에 성공을 했어요. 근데 어제 이거 못 올렸잖아요. 이 위로. 그리고 음봉 마감시켰잖아요. 위에 저항 두드려 맞고. 이러면 오늘 눌림 가능성이 높았다는 거죠. 결국은 내주면 더 이상 내주면 안 되는 자리까지 지금 밀린 겁니다. 내일 이거 돌려내지 못하면 최소한 지금 한 49,000원대 라인까지 주봉상으로 보면 한 5만원, 51,000원 정도 되겠네요. 51,000원 정도 자리까지는 밀릴 수도 있습니다. 일봉상으로 보면 5만원 자리까지도 밀릴 수, 5만원 살짝 이탈되는 자리까지도 열려 있어요. 내일 이 지금 53,400원짜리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겠다. 일단 그것 때문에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했던 겁니다. 얘는 지금 주봉상으로 보면 이 지지 라인의 부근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잖아요. 이번 주 내려온다면 52,000원 정도 자리까지 지금 내려올 수 있는 자리가 열려 있는 거고. 근데 지금 주 후반으로 넘어가잖아요. 여기다가 붙여놓고 마감을 시키면 다음 주 이탈 가능성이 높아져 버리잖아요. 아싸리 내일 찍고 아랫꼬리를 달고 땡겨 올려야 이 자리 지지가 가능해집니다. 아니면 내일부터 그냥 땡겨 올리든지. 일단 에스앤에스텍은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일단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에프에스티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사실 오로스 테크놀로지 얘기가 나왔잖아요. 근데 어제 안 가더라고요. 이거 뭐지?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뒤늦게 이제 움직임들이 좀 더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고, 최근에 지금 이 지지라인 여기서 더 이상 내주면 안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던 그 지지라인 부분에서 얘는 지지가 됐잖아요. 지지가 된 상태다 보니까 어제 이제 이게 애매한 게 어제 윗꼬리를 달면서 21선 두드려 맞고 몸통은 있었습니다만 21선 두드려 맞고 윗꼬리가 길었어요. 사실 오늘 그림이 좋은 그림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그림을 오늘 그냥 뒤집어 버린 건데 사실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이 정말 어려운 이 흐름인 거고, 이런 것들이. 이제 어차피 이제 스윙 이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자리 이탈 안 되면 종가상으로 이 32,500원짜리 이탈 안 되면 문제 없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동안. 이제 그 상황 속에서 아슬아슬한 구간까지 왔다가 지금 돌려낸 거고요. 오늘 일단 37,700원짜리의 저항을 받았는데 내일 이후에 이 37,700원 전후자리에 이 돌파 시도가 나올 건데 요거 돌파가 나오는지를 봐야 되고요. 개인적으로 35,500원? 35,500원짜리 이탈되면 또 내려옵니다. 또 내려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종가상입니다. 뭐 21선 지금 올라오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21선까지 봐도 좋고요. 아, 근데 만약에 내일 이후에 저점 딱 찍고 올라가는 그 부분에서 35,500원 또는 뭐 최악의 경우 종가상 35,500원짜리를 딱 찍고 그냥 땡겨 올리는 흐름 나오게 되면 요거 돌파가 됩니다. 그때는. 요건 이제 대응 상황으로 봐야 되는 거죠. 미리 예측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거는. 어쨌든 내일 이후에 지금 FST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입장이라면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35,500원 전후자리 또는 21선이 35,200원, 내일 약간 더 올라오면 35,500원 정도 전후쯤 되겠네요. 요 35,500원 전후자리를 안 깨고 저점을 찍고 그 위로 다시 당겨 올려주는 흐름이 나오는지 그 부분을 조금 더 체크하면서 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되고요. 중요한 게 지금 주봉상으로 38,000원인데 이거 지금 계속 못 뚫고 있는 거잖아요. 요번에 요걸 뚫을 수 있을지도 봐야 합니다. 요거 뚫리면 이것까지 그냥 넘어갑니다. 이것도 넘어가요. 넘어가는데 뚫릴지는 봐야 됩니다. 이건 뭐 지금 현재는 알 수 없고, 지금 문제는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내일 오늘 하루 이제 쉬었는데 뭐 너무도 뭐 쉰 것 같지 않게 쉬었는데 내일부터 돌려버리면 얘들 또 올라올 가능성이 있는 거고, 만약 내일 못 돌리면 내일도 이제 조금 더 며칠 더 쉬는, 제가 볼 때는 지금 삼전이나 하이닉스 반도체는 조금 더 쉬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조금 더 쉰다 그러면 이제 지킬 자리를 지키면서 버텨야 되는 거죠. 35,500원짜리 전후 자리를 지키면서 버텨주는 거죠. 그렇게 며칠 버티고 나면 요건 돌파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뭐 그런 정도. 위로는 일단 일봉상으로 보면 뭐 40,900원 정도 자리도 또 하나 있기는 합니다만, 뭐 거의 40,900원이나 뭐 41,500원이나 일단 지금 현재 입장에서 중요한 부분은 35,500원짜리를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요게 중요하다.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10시 개장입니다. 마치겠습니다.